안녕하세요. 조롱이에요. 1월 7일 에이치앤비디자인의 유상증자 신주 권리공매도 가능일인데요. 조롱이가 오늘은 유진투자증권 MTS로 에이치앤비디자인의 권리공매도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유상증자는 신주 상장일 이틀 전에 권리공매도가 가능한데요. 에이치앤비디자인의 유상증자 실권주 청약에 참여하신 분들은 유진투자증권으로 유상증자 신주를 받을 예정이기 때문에 유진투자증권 MTS 어플 기준으로 알려드릴게요. 유진투자증권 MTS 어플 스마트 챔피언을 실행시켜주세요. 주식 선물 옵션 메뉴에서 주식 주문 체결 메뉴로 들어가면 권리공매도 메뉴가 보여요. 여기에서 권리공매도가 가능해요. 권리공매도 창에서 상단 종목을 눌러 에이치앤비디자인을 검색해주세요. 노란색 동그라미 친 보유 예정 버튼을 누르고 권리공매도 하고 싶은 수량을 입력해주세요. 지금은 1월 6일이라서 아직 에이치앤비디자인의 배정 수량이 입고되지 않아 조회가 안 되는데요. 내일 아침에 조회가 가능해요. 여기에서 원하는 가격과 수량을 눌러서 권리공매도 주문을 넣으시면 돼요. 1월 6일 오후 에이치앤비디자인의 주가는 7,980원으로 유상증자 발행가 6,910원과 약 15% 차이가 나는데요. 보통은 유상증자 권리공매도일에 주가가 많이 빠지고 시작하는데 청약하신 분들은 높은 가격에 매도하시길 바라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